가수 장민호님의 소속사인 호엔터테인먼트가 팬분들을 위해 역조공을 펼쳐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한 에스엔에스 계정에는 장민호님의 소속사인 호엔터테인먼트가 기념품을 나눠줬다는 글과 함께 게시물이 올라왔는데요. 이 게시물을 확인해보니 이번에 있었던 엠비씨 온 음악 프로그램 트롯 챔피언에 방청 가신 팬분으로 보입니다. 이번 트롯 챔피언 방송에 오신 팬분들을 위해 장민호님 소속사인 호엔터테인먼트가 이렇게 기념품을 준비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호엔터가 팬분들을 위해 준비한 기념품은 장민호님의 사진이 붙어있는 주스와 떡, 그리고 장민호님의 포토카드였습니다. 이렇게 예상치 못한 기념품을 받은 민트분들께서 정말 이번 방청 너무도 행복하셨을 것 같은데요. 장민호님 소속사인 호엔터테인먼트가 이렇게 팬분들을 위해 역조공을 펼치다니 너무도 좋은 일입니다. 앞으로도 장민호님 소속사에서 팬분들을 위해 즐겁게 이렇게 많이 많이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는데요. 항상 지금처럼 장민호님 관련해 기쁜 소식들만 들려오길 바라며 이만 영상 마칩니다.